할렐루야! 오늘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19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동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고 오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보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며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시니까 본래 그들을 남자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였느니라. 그런데 이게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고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정세를 두어서 버리나 명하나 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을 안악함 때문에 아내 스포름을 하였건을, 하였건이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영한 이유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데 장가드는 자는 가늠함이라. 제자들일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하진데 장가들지 않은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지 타고난 자를 하진니라 어머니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의많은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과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때 사람들이 세이 안수하고, 기대의주신을 바라고, 어린 아이를 데리고 올때 제자들이 꾸지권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에 이런 사람일 것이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시되, 선생님이여 내게 무슨 선한 일을 하여 영생을 얻은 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분이십니다네게 생명이 돌아가 가면 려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야 어느 계명이 오니까? 예수의 이르시되 살해하지 말라, 가늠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 거짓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입니다그 청년이르되 이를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서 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한 나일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온전하고자 할지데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부하가 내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대미마많으로이 말씀을 듣고 근심해 가니라. 예수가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까 어려우니라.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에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까 있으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 보시되 이르시되 사람으로 할 수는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할수 있느니라 이에 비대로가 대답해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걸 버리고 주를 떠나서 오는데 그런 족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느니 세상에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니 너희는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집안을 침판하리라 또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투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성을 상속하리라. 그러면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